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양극재 산업은 타 산업과 다르게 기술 장벽이 매우 높고 핵심 부품에 해당하기 때문에 항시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매일매일 도움되는 정보 드리는 주식쉘터입니다. 어, 간밤에 미국은 부채한도 협상에 대한 부결 우려감이 커지면서 추가 하락이 나왔죠. 그러다가 이제 유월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 동결 기대감으로 낙폭을 좀 줄이고 마감했습니다. 네, 추가로 오월 고용보고서에서 일자리가 늘어난 모습을 보였고, 이로써 미 경제는 우려는 있지만 건재하다를 다시 한번 확인을 좀 시켜줬습니다. 어, 금일 부채한도 협상이 이제 거진 마무리가 되면서 시장에 악재는 없어졌지만 현 시장은 호재도 없는 상황이죠. 그런 상황 속에서 경기 지표는 점차 밀리고 있고 중국도 침체 분위기가 스멀스멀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 와중 나스닥, 뭐 유럽, 일본, 우리나라까지 지수는 나름 고가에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와중 매달 있는 지표와 그리고 에프오엠씨 등 하락 빌미를 사면 트리거가 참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 후반 그리고 이번 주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지금은 다가오는 조정장을 잘 대비해야 되는 달이고 리스크 관리를 좀 철저히 할 필요가 있는 그런 시장입니다. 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벌써부터 하락장 이제 겁먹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당연히 하락장에서도 갈 종목들은 잘 가고 수익 주는 종목은 항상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은 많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이런 시기일수록 리스크 관리와 포트 수익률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더더욱 종목 선별이 중요하다 정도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피와 살이 되는 브리핑 진행해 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당연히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 영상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단 지난주 초부터 개인 종목 갖고 계셨던 분들이 많은 금양 브리핑 계속 드리고 있죠.
제가 주초부터 이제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해서 정리하시는 게 좋다. 지금은 추가 하락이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은 자리다. 말씀을 많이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오만 원이 깨지면 추가 하락이 당연히 더 나올 것이다 라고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됐죠? 처음 브리핑 드린 날 오만 오천 원에서 있던 주가가 오만 육천 원 딱 한 번 가더니 순식간에 오만 원 이탈하고 사만 팔천 원 이탈하고 사만 육천 원까지 갔다가 지금 간신히 버티고 있는 그런 흐름입니다. 이미 지난주 말씀드렸을 때보다 어, 여기 되게 구간이 작아 보이지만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상 빠진 상태죠. 지난주에 이제 오만 오천 원에 있을 때 추가 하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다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와서 지금이라도 손절해야 될까요? 어떻게 하죠? 말씀을 주시는 분들이 아직도 계십니다. 제가 계속해서 오만 오천 원일 때 매도하시라, 매도하셔라, 이보다 더 강력하게 좀 말씀을 드리기도 힘들 만큼 매도 관점을 어, 강하게 잡아드렸습니다. 근데도 아직 가지고 계신 분들은 솔직하게 이제 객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손절 타이밍을 놓치셨고요. 지금은 오히려 좀 떨어질 대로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팔면 단기적 관점에서 저점 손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손절 타이밍을 잡을 수밖에 없고요. 다만 이제 해당 부분에 대해서는 현재 갖고 계신 뭐 현금 비중이 뭐 없으신 분도 있고 많으신 분도 있고 적으신 분도 있고, 그리고 당연히 평균 단가가 구만 원, 팔만 원, 칠만 원, 육만 원 뭐 너무나도 다양하시기 때문에 대응 방법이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현금 비중이 높거나 단가가 낮으신 분들은 제 브리핑 토대로 대응 시 뭐 탈, 수익 탈출도 가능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연락 주시는 분들만, 진짜 간절하신 분들만 따로 마지막으로 라인 체크를 좀 해드릴 예정입니다. 이제 손절을 하실 때도 당연히 전략적으로 최대한 리스크 관리를 하면서 자르는 게 맞고요. 이제 그때 자르라고 했을 때 안 자르시고 매번 이렇게 다 떨어지고 난 후에 후회를 하시면은 손실 볼 때는 당연히 클 수밖에 없습니다. 오히려 그때보다 추가 하락이 나오면서 지금 금양을 갖고 계시지 않은 분들은 기술적 반등 짧게 유효할 듯 하니까 문자 주시면 단기로 또 수익 타점 한번 잡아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 매매, 개인 종목 이제 브리핑을 드릴 때 매매 방식을 바꾸셔야 된다. 이렇게 고점 매매를 하셨을 때, 어, 대응할 때는 확실히 대응을 하셔야 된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아, 나는 지금 너무 초고점이다. 구만 원에 있어서 탈출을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느끼시고 계실 거예요. 계좌 손실은 불어나고 기회비용 놓치고 있고 수익 나는 종목 구경만 하고 있고, 뭐 그래도 주초에 좀 빠르게 문자 주신 분들은 대응 방향 한 번 더 제가 짚어드렸고 손실 잘 줄이고 탈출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죠. 근데 아직도 헤매고 계시는 분들은 어, 진심으로 본인 매매 방식에 반성을 좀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정리할 것 좀 빠르게 정리하시고 지금 문자 받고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지금처럼 잘 따라오시면 될 것 같고요. 계속해서 이제 수익 보고 계실 텐데 모두 많이 많이 축하드린다는 말 드립니다. 전반적인 시장 상황과 금양의 흐름은 여기까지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오늘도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열심히 수익 날 만한 종목 잘 찾아왔습니다. 어, 그럼 오늘의 종목은 어떤 테마와 어떤 모멘텀 갖고 있는지, 그리고 어떻게 매매를 좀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분석 도와드리도록 할 텐데요. 그 전에 구독 버튼 당연히 눌러주셔야 됩니다. 어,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간 뭐 개인 종목이나 추천 종목으로 짚어드렸던 종목들, 개인 종목과 겹치는 종목이 있을 수 있으니까요. 한 번씩 체크를 좀 해보시고 오늘 영상 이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도 당연히 주식 투자에 도움이 되는 내용들이니까요. 방송은 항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셔야 하는 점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브리핑 시작하기 전 아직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누르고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꿀이 되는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볼 종목은 조일알미늄이라는 종목입니다. 어, 천구백팔십팔 년 상장된 기업입니다. 포일제, 핀재, 이차전지용 양극박제, 자동차용 소재, 보온재, 전자부품, 주방용기, 이게 너무 다양한 소재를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알루미늄박 원재료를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이제 알루미늄 양극박은 전기차용 배터리에서 전자가 이동하는 통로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없어서는 안 되는 핵심 부품 중 하나다라고 체크를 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전기차 제조업체들이 계속해서 전기차 주행거리를 늘리기 위해 고용량의 안정성이 확보된 배터리를 요구하고 있는 중인데요. 이로 인해서 당연히 고품질의 양극박 수요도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이차전지 배터리의 성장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양극박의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산업이 이어져 있기 때문에 당연히 조일알미늄의 실적과 주가도 계속해서 달라질 것으로 좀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이슈 보면서 브리핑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얼마 전 롯데알미늄이 이차전지 수요 급증을 감안해서 조일알미늄과 약 일조 사천억 원 규모의 이차전지용 양극박 원재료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게 읽어보시면 되고요. 이제 양극박 핵심 원재료인 알루미늄 스트립을 국내외 해외 공장에 이십삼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장기 공급받아서 고객사에 제공할 계획을 밝혔고요. 단기적으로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한번 이렇게 확 솟아올랐다가 대장주가 눌리니까 다 같이 그냥 휩쓸리듯이 조정을 받는 듯한 흐름을 보였지만 양극재 산업은 타 산업과 다르게 기술 장벽이 매우 높고 핵심 부품에 해당하기 때문에 항시 눈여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그 중에 이제 조일알미늄은 말씀드렸듯이 실제 매출로 이어지고 뭐 공급 계약도 하고 있고 이런 찐 수혜주인 만큼 단기간 시세를 주고 끝날 종목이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뭐 향후 몇 년, 그리고 길게는 몇십 년 동안 꾸준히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성장성은 아직도 매우 높다고 보고 있고요. 특히 이제 조일알미늄은 중국에 대한 리스크가 좀 개별적으로 많이 낮은 기업이라 더더욱 메리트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브리핑을 읽으시면은 어, 이거 진입장벽도 굉장히 높고 중국발도 안 타고 성장성도 높고 이제 매수를 바로 좀 하고 싶으실 텐데요. 말씀드리듯이 무턱대고 들어가면 아무리 좋은 종목도 수익을 절대 못 본다. 그래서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최대한 저점에서 잡으려는 습관을 들이셔야 됩니다. 그리고 좋은 종목도 시장이 폭삭 망하면 그런 영향을 피해가기는 어렵기 때문에 당연히 대내외적인 상황에 맞춰서 대응을 좀 하셔야 되고요. 저로서도 어, 정확한 타이밍을 노리기 위해서는 장중 흐름 체크하면서 진행을 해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좋은 종목인 거는 너도 나도 이제 다 보실 수 있게끔 소개를 좀 해드렸으니까요. 이제는 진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만 연락 주시면 세세하게 라인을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어, 당연히 구독 인증 남겨주신 분들한테 답장 드릴 거고요. 자세한 매매 타이밍, 수익 실현 구간까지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 눌러주신 후에 위 핸드폰 번호 통해서 구독 인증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매수나 매도 타점 하나만 안 맞아도 수익으로 이어지기는 어렵기 때문에 문자 주신 분들만 수익 나실 수 있게 제가 라인 제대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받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서 브리핑이 끝나는 게 아니라요. 당연히 더 세부적인 브리핑, 그리고 같은 테마나 섹터에 엮여 있어서 함께 이렇게 수익 챙겨갈 수 있는 부대장 종목들도 당연히 함께 보고 있습니다. 이제 진짜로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 배너 통해 문자 주시면 모든 내용 오픈해 드릴 거니까요. 문자 주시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종목뿐만 아니라 지금 개인 종목 때문에 매수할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도 이번 기회에 진단을 꼭 받으시고 대응하셔서 이번 종목은 수익을 좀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소개해드린 종목 보시고 문자 주신 분들은 수익 많이 나오고 계실 텐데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 상세한 후기도 좀 남겨주시면 저는 다음 시간에 더 힘내서 알찬 브리핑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조일알미늄 브리핑 진행해 드렸고요. 여기까지 주식쉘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